안녕하세요, 킹콩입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지금 가입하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 교육자료 등 이백만 원 상당의 시그널 프로그램과 함께 가이드 패키지를 드리고 있습니다. 이러한 장점들을 제공드리는 파이널 에셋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문의센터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저 해외선물 킹콩과 직원 일동은 투자 초심자분들부터 기존 해외선물 투자자분들까지 최고의 투자가 될 수 있도록 안정적인 수익을 위해 항상 노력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